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TOPIK 투 읽기를 같이 공부하게 된 김수현입니다. 자, 여러분은 TOPIK 투 어떠신가요? 자, 물론 다른 과목들 뭐 읽기, 듣기, 쓰기 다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그 중에서 읽기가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읽기가 왜 어려운지 물어보니까 어, 글들이 다양한 유형으로 나오고, 자, 그 글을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읽어야 될지 좀 모르겠다. 아니면 여러 가지 유형의 문제가 나오니까 그 문제를 어떻게 푸는 것이 좋을지 좀 어려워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수업을 통해서 어, 제 수업을 잘 들어보면 어, 제가 좀 천천히 자세하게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어떻게 글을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줄 텐데, 여러분이 저를 잘 따라와 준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요, 첫 번째 시간이기는 하지만 어, 수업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에게 뭐 우리 책의 교재, 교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수업을 운영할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어, 그냥 한번 지켜보세요. 자, 첫 번째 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첫 번째에서는 교재 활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교재. 우리가 어, 책을 봤을 때 항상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살펴보면 우리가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총 세 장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일 장은 좀 뭔가 길죠? 자, 이 장, 삼 장 먼저 살펴볼게요. 이 장은 모의고사예요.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인 것처럼, 시험은 아니지만 시험인 것처럼 어, 우리가 총 칠십 문제, 아, 칠십 분 동안 오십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그래서 그 모의고사를 한번 여러분이 실제 시험을 보는 것처럼 푸는 시간, 그래서 총 삼 회에 걸쳐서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 제삼 장은 정답과 해설이에요. 정답은 어, 일 장이나 이 장에서 여러분이 많은 문제를 풀어볼 텐데 답이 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들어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장, 삼 장은 여러분 지금 뭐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보고, 오늘 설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일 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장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일 장이 이렇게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유형별 문제라는 게 뭐냐? 우리가 어, 총 오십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문제가 어, 열두 가지로 저희가 한번 나눠봤어요. 그래서 유형별로 어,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고, 자, 그래서 그것을 나눠 놓은 것이고, 자, 그럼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운영할 것인지 살펴본다면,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는 유형 이해하기. 우리가 어, 한 유형에 대해서 두 시간으로 나눠서 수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유형 이해하기와 유형 연습하기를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시간에는 유형 연습하기. 첫 번째는 첫 시간, 어, 유형 연습하기 두 번째는 또 다른 연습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일 차시, 이 차시를 통해서 우리가 어, 유형을, 하나의 유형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자, 이거는 저와 같이 수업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중요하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네, 바로 유형 연습하기예요. 자, 유형 연습하기가 아까는 유형을 어떻게 푸는지를 봤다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유형 연습할 때 어, 문형, 어휘 공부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어, 제가 도와주기보다는 여러분이 스스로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도 이따가 어떻게 그러면 스스로 정리해야 되는지 그냥 스스로 정리하세요. 이렇게 어, 말하는 것이 아니고 조금 더 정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따가 팁을 가르쳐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유형 연습하기 세 번째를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유형 활용하기가 있어요. 어, 이것도 이렇게 제목만 봐서는 아마 좀 이해가 안 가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자세히 여러분에게 어, 설명해 줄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유형부터 한번 어, 유형 이해, 유형 연습하기. 우리가 한 유형에 대해서 두 시간으로 나눠서 수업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럼 이것은 뭐냐? 책의 구성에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한번 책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책을 딱 보면 우리 제일 처음에 뭐가 있어요? 유형에 대한, 어, 우리가 오늘 배울 유형에 대한 제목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유형 이해하기가 아까 있었죠. 자, 그리고 유형 연습하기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을 공부할 때 방법은요. 제가 이 유형, 아, 이 유형은 어떤 유형이에요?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풀 거예요? 간단한 예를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세요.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이런 모양으로 나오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푸세요? 여기에서 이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유형 연습하기가 있죠. 조금 전에 유형 연습한 것을 방법을 여러분이 익혔으니까 그것으로 저랑 같이 아, 그러면 계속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첫 시간에는 천천히 어, 문제 수는 적어요. 그래서 적은 문제 수지만 천천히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시간을 통해서 유형을 여러분이 어, 익히는 거예요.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이 첫 시간에 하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시간은 어, 똑같이 유형 연습하기가 있는데 실전 연습하기입니다. 실전 연습하기란 뭐냐면, 자, 우리가 책을 보면 이렇게 실전 연습하기라고 나와 있고, 자, 일 번부터 한 유형에 대해서 항상 열다섯 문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 유형을 첫 시간에 익혔으니까, 그리고 저랑 같이 문제를 풀어봤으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이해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저랑 열다섯 문제를 풀 텐데 저랑 풀기 전에 여러분과 제가 약속이 있어요. 자, 분명히 여러분은 유형을 익혔을 거니까 여러분이 먼저 열다섯 문제를 다 풀어봅니다. 풀어놓고 그 다음에 제 수업을 같이 들으면서 아, 제가 어떻게 푸는지, 여러분이 푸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 제가 어떻게 하세요 하는 방법이 잘 맞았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푸는 것 저랑 약속을 하고 시작하기로 해요. 자, 이렇게 여러분과 일 차시, 이거는 이 차시를 통해서 한 유형을 공부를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뭐예요? 유형 연습하기죠. 이 부분은 제가 어, 이 번 유형 연습하기에서 이에 삼, 이에 사, 삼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스스로 정리하세요 라고 말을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수업을 하는 부분보다 수업을 안 하는 이 부분을 여러분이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이 꼭 해야 하는 부분이니까 아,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아까 우리가 실전 연습하기 제가 십오 번까지 문제가 있다고 했어요. 자, 그 문제가 끝나면 바로 다음 페이지에 어, 문형 공부하기 이렇게 나와요. 자, 문형이라는 것은 그냥 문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어, 자주 사용되는 거 아니면 TOPIK에 잘 나오는 그런 대표적인 어, 문법들을 이렇게 뽑아 놓았어요. 그래서 책을 보면 문법이 나와 있고 거기 밑에 의미가 나와 있죠. 그리고 뭔가 여기 문장 만들거나 뭔가 여러분이 메모를 할 수 있게 칸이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활용을 하기 위해서 물론 책에도 적어도 되지만 저는 좀 하나의 노트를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노트, 뭐 이따가 제가 스스로 정리하는 부분이 뭐 문형도 있겠지만 이따 어휘도 있어요. 그 부분을 어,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책보다는 공책을 준비해서 여러분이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그 부분에 무엇을 넣어야 하는지, 어, 무엇을 잘 정리해야 되는지 제가 좀 팁을 좀 드릴게요. 자, 문형 공부할 때 우리가 팁이라고 생각하면, 자, 의미, 유사문법, 형태, 아니면 뭐 상황 및 예문, 자, 이 네 가지의 요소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의미는 조금 전에 바-, 본 것처럼 뭐 더라도, 더라, 아, 앞에 잠깐 볼게요. 더라도의 문형이 있었어요. 그럼 거기 밑에 의미가 항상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의미를 뭐 한국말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더 빨리 이해하려면 여러분의 고향말로 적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아, 이 의미, 이 문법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여러분이 적어보고, 자, 유사문법. 유사문법이라는 거는 비슷한 문법이에요. 아니면 뭐 반대되는 의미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 더라도랑 뭔가 같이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뭘까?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으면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미안해요. 아어여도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문법이 뭔지 정리해보고, 자, 형태.
형태는 어, 어떤 것을 만났을 때, 동사나 형용사나 명사를 만났을 때 물론 뭐 같은 것도 있겠지만 아니면 동사만 사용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동사, 형용사, 명사를 만났을 때 어, 이 모양이 바뀌는 그런 문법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형태적인 면도 여러분이 꼭 살펴봐야 되니까 그 부분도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저는 이 세 개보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상황 및 예문이에요. 자, 이, 다, 이 문법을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예문, 어떤 상황만 잘 정리해 놓은다면 위에 거 안 봐도 그냥 이것만 봐도 아, 이 문법이었구나 이해할 수 있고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 상황과 예문을 정리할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텍스트에 있다면 내가 그 문법, 더라도라는 문법이 앞에서 뭐 우리가 풀었던 문제 중에서 아니면 어떤 글 안에 있었다면 그 문장 그대로 정리를 하면 돼요. 아무래도 내가 공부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리하면 다시 그걸 읽었을 때 아, 쉽게 기억할 수 있고 무슨 문법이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문, 어, 다행히 그 문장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없다면 그 문형에, 그 문법의 의미가 가장 잘 들어간 어떤 상황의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텍스트에 있는 문장으로 제가 기억을 해보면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자, 아무리 무섭더라도 나는 오늘 꼭 그 놀이기구를 타겠다. 자, 그런 문장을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쉽게 기억할 수 있을 텐데, 자, 만약에 그런 문장이 없다. 아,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면 가장 좋은, 가장 의미가 잘 전달이 될까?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본다면, 아, 뭐 영수 씨는 어, 여자친구가 만든 음식이 뭐 아무리 맛이 없더라도 어, 항상 맛있게 먹는다. 뭔가 그 더라도가 좀 가장 적합하게, 가장 알맞게 쓰인 문장을 여러분이 생각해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그런 문법들은 어, 뭐 가끔 나오는 문법들이 아니에요. 쉽게 여러분이 찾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배웠던 문, 뭐 배웠던 글 아니면 또 다른 곳에서 봤다면 그것을 정리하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그게 가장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이 직접 그 문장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문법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볼 것, 아까 문형, 문법을 봤다면 이번에는 어휘를 볼 거예요. 어휘, 단어. 그럼 단어 정리는 어떻게 하냐? 좀 비슷하게 여러분이 생각하면 돼요. 아이고, 한 하나가 넘어갔죠? 자, 아까 전에 문형 공부하기 바로 옆 페이지에 이렇게 어휘 공부하기 파트가 있어요. 자, 보통 뭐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그렇게 많지 않은 양이 있는데, 자, 물론 우리가 앞에서 봤던 뭐 문, 어, 문장에서 글에서 나오는 단어도 있고, 아니면 뭐 그 선택지에서 나오는 단어도 있고, 어, 좀 여러분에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들을 이렇게 뽑아서 선택을 해서 나타낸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 물론 책에도 다 잘 나와 있네요. 자, 이 어휘에 대한 그 의미가 뭔지, 그리고 그 어휘가 들어간 문장 만들기, 그리고 비슷한 말, 반대말. 자, 그래서 여러분과 어, 앞에 그 책과 비슷하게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팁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의미. 아까 전에 조금 전에 가면이라는 단어가 아마 첫 번째 단어였는데, 자, 가면. 물론 한국말로 외우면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딱 봤을 때 여러분이 이해를 하려면 고향말로 정리하는 게 좋아요. 물론 한국말로 정리해도 좋지만 더 빠른 이해를 위해서는 여러분의 고향말로 정리를 하시고, 자, 문장 만들기. 아까 예문을 만드는 것 그 칸이 있었죠. 자, 거기에도 어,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만들어 보세요. 자, 아까 그 문법 만드는 것과 좀 비슷해요. 자, 텍스트에 있다면 우리가 앞에서 뭐 문제에서 그 글이, 그 단어가 있었다면 그 문장 그대로 정리하는 거. 자, 없었다면 그 의미가 들어간 문장으로 만드는 거. 자, 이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한 개를 만들어 보고, 자, 두 번째는요. 내가 기억하기 좋은 뭔가 나와 관련이 있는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아마 그 문형 만드는 것보다 단어로 문장 만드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책에 있었던 문장을 하나 예를 든다면, 뭐 아이가 뭐 놀이공원에 있는 로봇 가면을 보자마자 뭐 사달라고 졸랐다. 자, 그래서 그 책에 있는 문장을 쓴다면 아, 그때 그런 의미였지 하면서 쉽게 찾을 수 있고, 자, 아니면 내가 기억하기 좋은 거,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친구들과 뭐 동물 가면을 쓴, 아, 동물 가면을 쓰고 뭐 연극을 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뭔가 과거에 내가 했던 경험 중에서 아니면 내가 좀 기억하기 좋은 어떤 상황을 여러분이 예를 든다면 어, 그 단어를 생각해낼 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그 말과 바꿔 쓸 수 있는 뭐 비슷한 말, 아니면 반대말, 아예 다른 말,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 놓는다면 여러분이 어휘 공부할 때 한 개가 아니고 두 개, 세 개 정말 더 많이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부를, 어휘 공부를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유형 활용하기요. 자, 이렇게만 보면은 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자, 이 부분도 어휘 공부하기 뒤에 우리가 그 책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에 삼 번이라고 어, 유형 활용하기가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어, 바로 TOPIK 시험에 유용하게 사용한다기보다는 여러분이 어, 읽기 능력, 읽기 실력을 조금 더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어, 단기간이 아니고 장기간 동안 여러분이 좀 익혀야 되는 어, 약간 읽기 능력을 위한 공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아, 이것을 통해서 나는 이거 열심히 공부하면 TOPIK을 잘 볼 수 있어? 이것보다는 조금 더 어, 효과적으로 글을 잘 읽어내기 위한 어떤 그냥 실력적으로 좋아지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 부분도 제가 여러분에게 따로 언급은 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어떻게 하는지 볼 건데, 자, 우리가 일 장에서 총 열두 가지의 유형이 나올 거예요. 자, 열두 가지 유형이 있으면 항상 맨 마지막에 유형 활용하기가 있어요. 근데 제목을 보면 어 그러면 그 배웠던 유형을 다시 활용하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거는 아니고요. 이 장만의 특별한 어, 읽기 능력, 읽기 능력을 위한 어떤 방법을 설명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좀 개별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긴 글이 나타나고 긴 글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아 앞에서 어, 이런 글은 어떻게 한번 읽어보세요. 이렇게 읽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TOPIK에는 이렇게 긴 글은 절대 나오지 않아요. 보통 한 이 정도 되는 글들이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 글을 소화하는 것은 여러분의 읽기 능력을 위한 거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고, 대신에 글을 읽는 방법은 똑같아요. 뭐 글마다 이거는 이렇게 읽고 이거는 이렇게 읽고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연습을 하면 물론 읽기 실력도 좋아지겠지만 어, 여러분이 TOPIK 뭐 읽기 시험을 볼 때도 아, 글을 읽는 방법, 아, 그때 그렇게 읽으면 됐지 생각하면서 방법을 어, 익혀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거는 좀 시간을 가지고 좀 천천히 여러분에게 좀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긴 글이지만 한번 쭉 읽어보고 어, 거기에 해당하는 문제들도 다양한 문제들이 많아요. 물론 이거는 TOPIK 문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잘 이해를 했는지 잘 읽었는지를 확인하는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답은 그렇죠. 아까 전에 제삼 장에 정답과 해설이 있는 파트가 있었어요. 그곳을 통해서 여러분이 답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어, 제가 오늘 설명하고자 했던 것은 아, 이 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어떻게 제가 어떤 부분을 공부하고 어, 첫 시간과 둘째 시간에 무엇을 같이 공부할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에게 오늘 제일 하고 싶었던 말, 스스로 정리하는 것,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에 좀 중요하게 설명을 했어요. 자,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대충 대강 여러분에게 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가르쳐 줬고요. 자, 이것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 놓고 어, 천천히 하나하나씩 저랑 공부해 보면 분명히 조금씩 달라지는 여러분을 확인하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여러분에게 아, 이 교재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은지, 자, 두 번째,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어떻게 뭐 수업을 운영할지, 어떤 것을 공부하게 될지, 세 번째, 오늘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어, 여러분이 어, 스스로 공부하는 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어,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겠죠. 자, 그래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공부할 거, 우리가 제일 첫 번째 일 번 유형별 문제 열두 가지 유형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중에서 제일 첫 번째 문맥에 알맞은 어휘와 문형 고르기 문제예요.
자, 다음 시간부터가 정말 첫 시간, 정보 공부하는 첫 시간이니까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초심을 그대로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파이팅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안녕히 계세요.